안녕하세요, 구본영입니다. 일진 하이솔루스 오늘부터 공모주 청약이 들어갔는데 1일차 경쟁률부터 살펴드리면서 어느 회사로 청약하면 좋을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진 하이솔루스가 이렇게 4개 증권사에서 공모주 청약을 받고 있죠. 미래에셋하고 삼성이 이제 제일 많이 100만 주 이상, 100만 주에서 한 130만 주 제일 공모 청약 물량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차하고 대신증권은 한 30만 주 정도, 한 미래하고 삼성보다 한 4분의 1 정도 적어요. 자, 이렇게 이제 공모 수량이 되고 1일차 증권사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미래에셋대우는 지금 1일차 경쟁률이 제일 세요. 지금 통합 경쟁률이 92대 1. 지금 총 청약 건수가 18만 7천 건. 지금 만약에 한 120만 주로 잡고 균등 배정을 60만 주 잡는다고 치면은 1일차 이제 현재 3주인데 내일까지 가면 뭐 한 주 정도, 균등 배정은 한 주 되고 비례는 이제 돈 넣는 입금한 액수대로 가겠죠. 지금 통합 경쟁률이 92대 1이니까 내일 정도 되면은 1000대 1 넘어가겠죠. 1000대 1은 넘어간다고 보십니다. 그러면은 균등은 10주만 신청해도 한 주 받는 거고, 1000주 신청하면은 한 주 정도 받는다고 생각하시고, 한 10,000주 신청하시면 한 10주 정도, 11주 정도 받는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이제 삼성증권. 삼성증권은 이제 미래에셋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경쟁률이 48대 1. 48대 1이니까 미래에셋보다 한 절반. 그러니까 지금 상태로 보시면은 미래에셋보다는 삼성증권에 청약하시는 게 좀 더 낫겠죠. 지금 총 청약 건수도 10만 건. 지금 삼성증권은 만약 요 상태로 가면은 균등은 한 두 주. 또 만약 한 10,000주 청약한다 그러면은 한 20주 정도 청약을 공모주를 받을 수가 있겠죠. 근데 내일 가면 또 이게 달라질 겁니다. 아마 삼성증권이 낮으면은 삼성증권을 다 몰릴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3위 증권사는 이제 대신증권. 대신증권은 이제 경쟁률이 29대 1, 비례 경쟁률은 58대 1. 대신증권은 지금 만약에 균등 배정이 이제 한 3배 올라간다고 치고 6만 주, 한 2주, 균등 배정 2주. 그 다음에 이제 비례 배정은 뭐 한 만주 한다 그러면은 저쪽 그 삼성처럼 한 20주 이상 정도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현대차증권도 좀 경쟁률이 낮아요. 현재 27.9, 한 28대 1. 대신하고 이제 현대차증권이 가장 낮습니다. 지금 청약 건수도 이제 10,000건, 균등 배정 수량이 이제 16만 건이니까 내일 되면은 뭐 한 3배 정도, 3, 4배 늘어난다고 치고 한 3, 4만 주 되면은 현대차 증권은 균등 배정이 한 재수면은 한 3주 정도까지 받으실 수가 있고, 비례 배정은 또 금액에 따라 차이가 있겠죠. 자, 이렇게 이제 1일차 어느 증권사로 청약하면은 유리한지 브리핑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일진 하이솔루스로서 공모 청약 하셔가지고 용돈 벌으셔가지고 가족들에게 한턱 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